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율법이면 율법, 재물이면 재물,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에게 질문이 하나 있었어요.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완전한 자가 되기를 원하면 네가 가진 모든 소유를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어라. 그리하면 하늘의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나를 따르라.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재물을 팔고 예수님을 따르실 수 있으시겠어요? 그럼 이렇게 얘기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재물 팔 수 있어요. 그리고 근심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 나는 재물이 없으니까요. <laughs> 그러면 질문을 조금 다르게 바꿔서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가장 가치를 두고 있는 것들을 팔고 또는 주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저는 제가 가장 가치를 두고 있는 것이 저희 가족인데요. 만약에 저희 가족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신다면 어쩌면 이 부자 청년처럼 근심 어린 얼굴을 띠고 있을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부자 청년에게 가장 가치 있는 것은 돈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에 재물을 팔으라고 했을 때 근심 어린 얼굴을 띠고 가고 말게 되죠. 가난은요, 불편한 거지 불행한 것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청년은 정말 진정한 행복인 하늘나라의 보화를 바라보지 못하고 이 땅의 소유에 나의 모든 마음을 뺏겨버리고 내 가치를 거기에 두고 사니까 정말 모든 재물을 팔라고 했을 때 불행하게 느꼈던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사십니까? 이 청년은 처음부터가 질문이 잘못됐어요. 영생을 얻기 위해서 어떤 선한 일을 해야 하냐라고 물어보고 있죠. 영생을 얻는 방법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냥 다 가지고 있으니까 그것까지 가지고 싶었던 거 아닐까라는 그런 욕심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해봐요. 이 청년이 가치를 두고 있었던 게 돈이었잖아요. 만약에 이 청년이 부자가 아니고 가난한 자였다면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요? 어떻게 하면 내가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정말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 진짜 귀한 가치는 무엇입니까? 어디에 가치를 두고 어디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진정한 행복은 하늘에 있는 것인데 그것을 가지지 못한다면 우리는 정말 불행한 사람이 돼버려요. 그런데 여기 그 불행한 사람이 한 명 또 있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입니다. <laughs> 출애굽기 9장인데요. 바로가 계속해서 완악한 마음을 가져요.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나와야 되는데요. 모세가 바로를 찾아가는데 바로의 그 완악한 마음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놓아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출애굽기 9장에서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재앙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여기 출애굽기 9장을 보면 큰 패턴이 보이는데요. 그게 재앙 그리고 구별입니다. 재앙이 있고 구별이 있었어요. 재앙이 모든 이에게 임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9장 2절에 보니까 억지로 바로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잡아두었대요. 그런데 4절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별하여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것은 하나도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기한을 정해서 이르셨대요. 내일 이 땅에서 돌림병이 있을 거다. 근데 돌림병이라는 게 사실 날짜를 정해놓는다고 그날 시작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코로나 터진다고 했는데 이게 언제 터졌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터졌는지도 모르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내일, 내일 돌림병이 있을 거야 그랬는데 그 내일 진짜 돌림병이 시작된 거예요. 이 일은 하나님이 하지 않으셨다고 말할 수 없는 사건 같은데 바로는 이런 일들을 보고서도 마음이 아직 완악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풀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섯 번째 재앙을 또 내리시죠. 여섯 번째 재앙은 악성 종기가 생기는 거였어요. 그 전에 재앙은 조금 불편한 거, 생활의 불편함이었다면 정말 이제부터는 진짜 생명에 직결되는 문제거든요. 이 악성 종기, 진짜 여기 여드름 조그만 거 하나 나도 너무 아프고 막 누르면은 귀찮고 막 이러는데 악성 종기는 생각해도 너무 싫은데 그게 몸에 막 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너무 괴로운 일이거든요. 그런데도 바로는 그 마음을 접지 않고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잡아놓고 있어요. 그래서 일곱 번째 재앙이 또 시작됩니다. 우박이 내려요. 몇 달 전인가 이 라하브라에 우박이 내려서 눈처럼 내릴 때가 있었는데 애들은 좋다고 나가는데 와, 막 내리기 시작하고 자동차 창문을 때리기 시작하니까 무섭더라고요. 유리창이 막 깨질 것 같은 그런 소리가 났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우박이 단순히 몇 분 내리는 우박이 아니라 굉장히 큰 우박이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마음을 접지를 않아요. 계속해서 재앙이 일어나죠. 그게 교만 때문에 라고 17절에 보니까 나오고 있어요. 교만함은 우리의 모든 눈을 가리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진짜 봐야 될 것들을 못 보게 하는 그런 신비한 안경이 아닌가. 그래서 저도 가끔 제 눈에 교만이라는 안경을 끼고 있으면 정말 이렇게 나중에 생각해 봤을 때 그때 교만했었던 나의 모습을 보면 이불킥을 하고 싶을 때가 지금 한두 번이 아니거든요. <laughs> 너무 부끄럽고 어떻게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참 부끄러울 때가 많아요. 이 교만은 빨리 하나님께 무릎 꿇고 나아가는 게 정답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와중에 어떤 사람이 나타나냐면 20절에 바로의 신하 중에요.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생겨났대요. 그래서 그 종들과 가죽을 집으로 피하여 드렸대요. 그런 사람이 생겨난 거예요. 정말 여호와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생겨났어요. 그런데도 여호와의 말씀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사람은 그들의 종들과 가축을 들에 그대로 두었대요. 예전에 제가 말씀 묵상하면서 소돔과 고모라 롯의 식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롯의 사위들이 그 말씀을 듣고 농담처럼 여겼다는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정말 이 사람들도 농담처럼 여긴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허투루 들은 거죠. 그런데 재앙이 계속됩니다. 그런데 26절에 보니까 이 구별에 대해서 또 나오거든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있는 그곳 고센 땅에는 우박이 없었더라. 이게 과연 우리가 생각하는 지식으로 이게 말이 되는 일일까요? 가능한 일일까요? <laughs> 다 내리는데 어느 한 곳만 우박이 안 내리는 거는 진짜 말이 안 되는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하셨다라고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렇게 구별돼서. 그런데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정말 생명과 직결되는 일들이 있게 되니까 바로가 그제서야 이렇게 얘기하죠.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해주세요. 내가 너희를 보낼게. 그리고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더니 모세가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그래, 너희 뜻대로 내가 성 밖에 나가서 여호와 하나님께 구할게. 우박이 더 이상 내리지 않도록. 그런데 나는 알아. 네가 왕과 너, 그러니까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알고 있어 라고 <laughs> 얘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진짜로 밖에 나가서 손을 들고 여호와 하나님 우박 내려주지 마세요. 그러니까 정말 우박은 그쳤지만 다시 34절에 다시 마음이 범죄해서 완악하게 하고 그와 그 신하가 또 갔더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바로의 마음이 다시 완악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지 않는 것으로 오늘 출애굽기 9장이 마무리됩니다. 출애굽기 9장에 나오는 구별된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한 구별된 자들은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셨을 때 재앙을 받지 않고 살았어요. 그런데 모든 나라를 통치하고 있고 모든 재물을 다 가지고 있었던 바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있지 않았기에 이 재앙을 피하지 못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구별된 자. 여러분들은 구별된 자이십니까? 그러면 우리는 구별된 자로서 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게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을까요? 오늘 마태복음 19장 14절에 그 정답이 나와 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천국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의 것이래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저희 집에 아이들이 많잖아요. 아이들이요, 자려고만 하면 그렇게 자기 싫어해요. 저는 하루 종일 자라고 그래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잠만 자라고 그러면 그렇게 울고 화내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 2살, 3살까지 아저씨들이 소환이 됩니다. 도깨비 아저씨, 옆집 아저씨, 망태 할아버지, 잔디깎는 아저씨 등등. 그러면 이 아이들이요, 무서워서 눈을 감고 잠을 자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점점 나이가 먹어가면 <laughs> 3살, 4살, 5살 이렇게 되면 이 아이들이 안 믿어요. <laughs> 더 이상 그 아저씨의 존재를 믿지 않아요. 왜냐하면 엄마가 그렇게 아저씨가 온다고 그랬는데 단 한 번도 그 아저씨를 본 적이 없거든요. 결국 자기의 경험에 의하여 이 아이들이 엄마와의 신뢰에 이물질이 끼게 되는 거죠. 자기의 경험을 의지하게 되니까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어린아이는요, 진짜 어린애들은요, 눈을 뜨면 엄마가 보여요. 그리고 엄마가 젖을 줘요. 그리고 엄마가 사랑해주고 엄마가 재워줘요. 이 아이들의 세상은 엄마예요. <laughs> 엄마로 모든 게 다 이루어져 있거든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내가 눈을 뜨면 하나님만 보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젖을 먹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받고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이 신앙 가운데 우리가 점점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지식이, 우리의 교만이 자리 잡게 되면 온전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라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부자 청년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었죠. 가치관, 내가 가진 가장 중요한 것이 돈이었기 때문에 이 부자 청년은 근심했어요. 만약에 이 부자 청년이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주시는 젖을 먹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만 가지고 있었다면 이 부자 청년이 아무리 많은 재물이 있었더라도 이걸 팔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건 아무런 일도 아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어린아이들에게 제가 아주 어렸을 때 돈 100불을 쥐어줘도 이 아이들은 그 가치를 모르거든요. 오로지 엄마가 그들의 최고의 가치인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그런데 저도 오늘 이렇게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보니까 내 눈에도 이물질이 많이 끼었구나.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봐야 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가장 흔한 예로요. 애들이 아프면요, 벌써 병원부터 갈 생각하거든요. <laughs> 기도는 제일 마지막에 해요. 이런 얘기를 누가 하더라고요. 이건 너무 말도 안 되는 얘기인데 사람들은 이렇게 반응한다. 내가 할 걸 다 하고 이제 모든 걸 다 했으니 기도밖에 할 게 없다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런데 우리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이 있다면 기도부터 했겠죠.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아프면 기도부터 하고 그 다음에 병원, 또 그 다음에 어떤 차후책을 선택했겠죠. 그래서 오늘 하루는 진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으로 모든 일들을 주님께 구하고 주님께 아뢰고 진짜 떼쓰고 또 투정도 부려보고 사랑도 얘기하고 그런 하루를 보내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에 있는 일들이 아름답게 마무리될 때쯤 금요일 저녁 또 예배에 참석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그 예배의 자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 어떤 믿음을 가지고 계신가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하나님께 자질구레한 얘기들 정말 다 나누고 허심탄회하게 터놓고 여태껏 하지 못했던 것들, 막혔던 것들, 그런 것들을 다 터놓고 하나님과 즐겁게 동행하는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